안녕하세요. 작년에 제가 여기서 삼을 봤었거든요, 한 뿌리. 근데 올해 우리 형이 와서 또 두 뿌리를 더 했어요. 괜찮아요, 삼 그거. 그래서 오늘 같이 들어왔어요, 형이랑. 삼 좋은 거 보기를 희망합니다. 삼 보면 제가 영상으로 띄워드릴게요. 오, 여기 있다. 신봤습니다. 야, 크다. 오, 오, 아, 여기가 아직 추워서 다 못 폈네. 이런 데 지금 어딨어, 삼이. 와, 1, 3, 4, 5. 예, 593입니다. 굵다. 아, 나이만 좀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 나이만. 아, 근데
전혀 참 있을 것 같지 않은데.
바토사 같이 이런 데 있지, 왜? 이게 대를 거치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, 한 채심을 좀 할게요.
아니, 내가 꼭 하나밖에 없는데 몇 개 나오나?
이제 좀 이따 한숨 돌리고 여기 딱 싹 뒤져야지 뭐.
두세 개 정도 있어.
야, 햇빛도 적당히 들어오고, 예, 햇빛이 적당히 들어옵니다, 아주. 아, 오호, 야호. 아, 딱 길이도 뻗었네, 씨.
거기 하나 긴 거 있네, 이거.
아, 이거 뻗었네.
오, 조심해라.
아따, 씨. 아, 그래도, 됐다, 됐다, 됐다. 여기 하나.
아, 성공했다.
어우.
참, 흘렀네, 그냥 막 이상하게.
아, 삼 좋다.
아, 요것만 안 끊어먹었으면 좋았을 텐데.
야, 삼은 좋다, 지금.
그러니까 내가 밑에 된 거랑 비슷하다니까?
야, 이거 나이만 먹었으면 지중으로 가는 건데.
시중으로 가는 거지, 이건. 그냥 안 켜놓고 놔뒀으면.
아, 삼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. 예, 힘도 있고, 예. 아, 괜찮네. 이게 대를 거쳤네, 한번. 이게 뻗는 거 보니까.
아, 대체 거친 거야?
이렇게 안 뻗거든. 삼, 종자가 되게 좋은 삼이야. 아.
한번 대를 거치니까 더 좋아지는 거지.
그래도 얘가 잠을 많이 잤나봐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나오지.
잠,
아무튼 신봤습니다.
길이는 어저께 내 거랑,
굉장히 좋은 삼이에요. 아, 멋있다. 예. 삼, 저기, 기다리시는 분들 있거든요. 요거를 넣으면 되겠다. 오케이. 예.
아, 디스크 세팅하면 되지.
오케이. 찍을게요. 아, 힘들어, 하기가.
지금 너 형한테 가다가 삼 봤어요. 예, 사구대. 달도 달렸네요. 야, 이거 캘려면 힘들겠다. 일단은 여기다가 지팡이를, 잊어먹으면 안 되니까 지팡이 꽂아놓고, 예, 그리고 가겠습니다. 사구대 하나 찾았어. 사구대. 와, 여기 삼이, 여기 모삼이 하나 있을 건데, 그러면은, 분명히. 어느 게 모삼일지 모르지.
어디 있어, 사고대가.
와. 어?
사고대 어디 있어?
거기. 아, 크진 않아, 형. 여기. 여기 숨어 있어. 안에. 봐봐.
<laughs> 야, 그거 어떻게 봤냐?
어떻게 보기는.
거기도 힘들겠다, 이거.
나니까 보지, 누가 봐. <laughs>
삼국대 뭐 새끼냐? 밑에 두 개 있니?
그 밑에?
응.
아, 그러면은 그 나이 많겠다. 걔가 어미일 수 있겠다. 걔 20년짜리 나오겠는데, 그냥? 잘하면?
20년짜리.
어디서?
어. 삼국대가 두 개나 있어, 밑에 또.
어디?
저기. 그 나무 지금 올라가는데, 저 하나.
건너편이야? 아, 그래?
들어 올라가요. 저 나무 있는 데로.
아. 아.
아니, 쳤나봐.
야, 그 20년짜리 나올 수도 있겠다. 오케이.
조심 올라가기. 참, 심하게.
아.
발톱 들어간다고.
아. 아유. 어렵네. 아, 저기다.
똥 하나 걸었어.
이건 상구대네. 달 달렸다. 여기도 있고.
어.
여기는 얘가, 얘 좋다. 삼이 좋다. 털도 섰고.
아니, 그 위에 있는 건 도대체 이게 사고 때는?
걔가 어미지 뭐. 형, 20년짜리 나오겠다. 여기도 있죠?
이건 아무것도 아니야.
여기 3구 또, 여기 또 있어요, 3구.
어.
3구가 3개네?
어, 세 줄얼이 있더라고. 그래서, 씨, 뭐, 누가 심어놨나, 지금.
아이고, 이거 누가 심어, 이 종고를.
완전 심기도 힘들겠다, 씨. 와가지고. 어휴, 너무 그래.
이 왜 있어?
그 나무 옆에 있어. 요 사람, 그 나무 옆에.
소나무.
요 나무 옆에.
일단 절로 지나가야지.
요.
야, 오늘 20년짜리 캐겠다. 오케이.
아니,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이 사냐?
아, 사람이 못 들어와서 그러지 뭐.
그러네?
아,
그 큰 거 보이지? 여기. 아, 풀에 가려있어. 안 보여. 어.
야, 얘가 어미일 수 있겠네. 그래. 아,
아이씨.
예.
딱 풀에 딱 가려있는 거 내가 봤잖아.
아, 얘가 좋은 삼이요.
이게?
저거 좋다면 저것도.
아까, 근데 나이가 많을 거야, 얘는. 얘 나이가 많을 거라고요.
저 촬영해야지.
그러니까는 얘가 씨를 따서 다 날렸네. 저 밑으로 다 날린 거네.
다 캐고도 진짜 또 나오겠다, 이거.
오늘 여기서 그냥 싹 뒤져가지고 가자.
기분이. 너 저 밑에서 캤다며?
아, 여기 밑에 딱 했잖아. 그 전에. 골 넘으면서 이걸 저 밑에쯤 될 거야, 아마.
이 골, 물 이쪽으로 건너잖아?
아, 오케이.
그럼 저쪽도 뒤집어서 한번 내려가야 되는 거지.
이제 채심할 건데 잠깐만 쉬었다가 물 한 모금 먹고 하겠습니다. 오, 신봤습니다. 삼 발견해놓고 지금 1시에 1시. 밥 먹어야 돼 우리.
한 시간에 밥 먹는 거.
예.
야채.
어음,
야채.
푸짐하네.
사과, 참외. 다 같이 그냥.
이 나무에 눌려가지고 <laughs> 나왔네.
이거 맞아갖고 한번 잤을 거야, 이거. 나무에 맞아가지고. 빨개면 더 잘 보이지, 빨리.
그러네. 내가 나이가 더 많은 이유가 얘가 자라다가 얘한테 맞아가지고 꺾인 거야.
꺾였잖아,
씨가 떨어졌으면 이리로 떨어졌지. 그잖아, 형.
응.
씨가 떨어졌으면 여기 맞고 이렇게 떨어졌으니까는 나무도 쓰러지니까 오래된 것 같은데 이끼가 꼈잖아요. 그러니까 아하.
아, 이거 엄청 오래된 거지, 뭐. 여기 간발을 언제 했는지 몰라도.
오늘 형이랑 같이 키운 삼이에요. 삼 정말 좋아요. 하나가.
뭔데?
있다, 있다. 여기 삼은, 예. 이 삼이 정말 좋아요. 이거 때인데, 보세요. 신봤다!